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여기서 문제를 접근, 처음만 조금 복잡할 뿐이지 어찌됐건 얘가 중앙에서 지금 거리가 같은 지점에서 이제 나중에는 이게 둘이 거리가 다르게도 출제가 돼요. 일단 같다는 전제 조건에서 무엇이 돼야 돼? 합력이 R자 힘이 0이 나와야 돼요. 이럴 때 경우의 수, 이제부터 경우의 수만 잡으면 돼. 여기를 내가 플러스다라고 할게요. 그랬을 때 여기도 플러스라면 서로 반발력이 생기겠지. 그러니까 얘를 이쪽으로 밀어버리겠네. 그렇다면 여기서 R자 힘이 0이 되려면 여기서도 뭐가 생겨야 돼? 이쪽으로 힘이 생겨야겠죠. 그래서 여기도 무엇이 돼야 돼? 플러스여서 반발력이 생겨야 되는 거가 나오는 거네. 자, 이번에는 얘를 여전히 플러스다라고 할게요. 그런데 이쪽이 무엇이냐면 이쪽이 마이너스야. 그럼 인력이니까 일로 끌어당기지 않나? 근데 R자 힘이 0이어야 하잖아. 그러면 이쪽에서 뭐 해야 돼? 일로 끌어당겨줘서 주려면 인력이 생겨야 되지 않을까? 되었습니까? 오케이. 또 있어요. 그렇다면 얘가 마이너스 전하라면 어쩔 건데? 그때 여기가 플러스라면 그러면 서로 끌어당기니까 인력일 거야. 그러면 이쪽에서도 마찬가지 플러스여서 얘를 끌어당겨서 여전히 R자를 0을 만들어줘야겠죠. 반대로 이번에는 마이너스인데 이쪽이 마이너스라면 서로 반발력 때문에 이쪽으로 밀어버릴 거야. 그러면 여전히 R자 힘이 0이 되려면 이쪽으로 밀어서 여기서 또 마찬가지 어떻게 돼? 반발력 때문에 이렇게 되겠죠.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그러니까 요걸 알려줄 수도 있고 요걸 알려줄 수도 있고 아무것도 알려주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이렇게, 자, 그러면 요거를 살짝 응용해 보십시다. 응용. 자, 여기가 A고 여기가 C고 여기가 B라고 치자. 여기가 거리가 R일 때 여기 거리는 2R이야. 그런데 여기서 여기에서 전기력이 얼마냐면 전기력이 0이야. 오케이. 즉 전기력이 0이라는 건 R자 힘이 0이야 라는 뜻이겠어요. 그때 문제상에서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서 A와 C 사이에 작용하는 전기력이 얼마냐면 전기력을 내가 small f다라고 칠게요. 그때 이제 문제야. 문제. B의 전기력과 전하는 어떤 전하? 플러스 전하니 마이너스 전하니? 라고 물어볼 수도 있다는 거지. 오케이. 근데 여기서 살짝 하나 얘를 플러스다라고 해놓을게요. 그리고 이제 푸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의 전기력은 어떻게 돼? R분의 얘는 0이 된 거잖아. 근데 여기 전하량이 하나 살아남을 거예요. 있으니까. 자, 내비도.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보십시다. 이쪽에서 거리가 2R인 거지. 그때 전기력이 있을 때 여기서의 전하량은 요게 얼마일까? 전기력을 따졌을 때. 그러면 거리가 두 배인데 얘가 0이 되면 얘가, 즉 A가 C에게 작용한, 한에게 작용한 힘의 값하고 B가 C에게 작용한 힘의 값이 어때야지만, 둘이 동일해야만 전기력이 어떻게 돼? 0이 되겠죠. 그리고 이쪽에서 보면 공통적인 걸 봐라. 얘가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도 일 수도 있어요. 그때 얘 한쪽이 플러스면 얘도 플러스고 얘가 마이너스면 마이너스겠지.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서의 전하는 플러스 전하를 무조건 깔고 들어가 주셔야 되는 거고 볼 것도 없이. 그럼 결국에는 전기력이 어떻게 된다? 얘가 거리가 두 배가 되었으니 여기서 힘도 몇 배가 되어줘야 돼? 두 배가 되어야겠지. 그래야 상쇄돼서 동일한 값을 만들어내니까. 거리가 달라져도 문제화될 수 있어요. 오케이. 근데 여기서 또 웃긴 게 있어. 웃긴 게 있어. 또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굳이 여기까지 해볼게. 응용 2. 여기가 A가 있고 이번엔 거리를 똑같이 해볼까? 거리가 똑같아. C고 그 다음에 여기가 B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R이야. 그런데 얘가 지금 플러스 전하의 성질을 띠고 있어요. 그런데 얘가 어떻게 되냐면 이 빨간색으로 이 C가 이쪽으로 F라고 하는 걸로 끌려가고 있대요. 오케이. 자, 이랬을 때는 어떻게 될까? 이번에 합력이 0이 아니네. 얘가 R점이 0이 아닌 거야. 지금 일로 끌려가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러면 F야. 그러면 모르긴 몰라도 그렇더라면 요 F 값은 어떻게 나온 거니? 이 A가 당기는 힘에다가 빼기 B가 어떻게 하는 잡아당기는 얘가 일로 당기고 얘가 일로 당겼을 때 값이 이쪽 힘보다 이쪽 힘이 작으면 얘가 이렇게 F가 나오겠죠. 인정? 근데 끝이 아니라 아니면 O와 아니면 A가 밀어. A가 미는 힘. A가 미는 힘이 있고 여기서 지금 뭐에 대한 이야기야? 서로 당기고 당기니까 인력적인 접근에서 출발한 거지. 이번엔 척력적 개념으로 갈게. A가 밀어 C를, B가 C를 밀어. 그럼 누가 더 커야 돼? FB가 꺼지시지 했고 빼기 A가 C를 꺼지시지 라고 했을 때 값도 뭐가 될 수 있어? F가 될 수 있죠. 이해돼? 당길 때, 서로 밀 때 전혀 다른, 만약에 값을 계산한다면 이 숫자는 똑같은 반대가 얘가 10이고 5면 얘가 10이고 얘가 5가 되는 거겠지? 얘가 척력일 때. 문제가 이제는 무엇을 내가 했다가 아니라 어떻게 천천히 잡아 나갈 거냐. 그래서 아까 처음에 내가 뭐라고 했냐면 처음에 세기가 얼마니, 게다가 방향성이 어떻게 되니, 그것이 그 다음이 합쳐질 건지 그것이 상쇄가 될 것인지를 순서별로 잘 쫓아가시라 했던 게 여기서 했던 게 세기를 먼저 잡았어. 그 다음 방향성 잡은 거고 그런 다음에 합쳐지는 거니 상쇄가 되어지는 거니를 따져야 된다는 거. 오케이. 요건 많이 중요합니다.